안녕하세요. 나의 가벼운 인도네시아어 강사 오수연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주차 벌써 마지막 시간인데요. 오늘 대화문 일에 대해서 볼 건데 여러분 음원 다 듣고 오셨죠? 자, 그러면 오늘 저와 함께 다시 따라해보고 그리고 해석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윤주가 쇼핑을 갔대요. 우리 윤주가 쇼핑을 가서 나눈 대화를 볼 건데, 자, 여기 보시면 pelaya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우리 pelayan 무슨 단어였는지 기억하시죠? 우리 종업원이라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우리 종업원이랑 윤주가 나눈 대화 제가 두 번씩 읽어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저를 따라서 읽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Selamat siang. Ibu cari apa? Selamat siang. Ibu cari apa? Mas, ada kemeja batik berwarna coklat? Mas, ada kemeja batik berwarna coklat? Ada, Bu. Ini dia. Ada, Bu. Ini dia. Ini bagus. Berapa harganya? Ini bagus. Berapa harganya? Ini dua ratus dolar. Ini dua ratus dolar. Wah, mahal sekali. Boleh kurang sedikit? Wah, mahal sekali. Boleh kurang sedikit? Baik, seratus tujuh puluh saja. Baik, seratus tujuh puluh saja. Terima kasih. Terima kasih.
네, 여기까지 우리 직원분과 그리고 윤주의 대화를 알아봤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제 하나하나 단어들을 살펴보면서 우리 대화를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우리 직원이 Selamat siang이라고 인사를 건네네요. 자, 여기서 selamat siang 언제 인사였죠? 점심 인사였죠. 그렇죠. Selamat siang 인사를 건네고 Ibu cari apa. 여기서 ibu는 어, 여자를, 여자의 존칭인데요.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 여자를 존칭할 때 부르는 호칭이에요. 그래서 Ibu cari apa, 무엇을 찾으세요? 안녕하세요. 무엇을 찾으시나요, 부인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자, 무엇을 찾으시나요? 라고 했더니 윤주가 Mas, ada kemeja batik berwarna coklat? 이라고 물어봐요. 자, 여기서 Mas, Mas는 종업원, 남자 종업원을 부를 때 쓰는 호칭이었죠. 자, 반대로 그러면 여자 종업원을 물어볼 때는 Mbak라고 표현 썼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런데 여기서는 남자분이니까 우리 Mas를 쓰면 됩니다. 그래서 Mas 부르고 ada kemeja batik. 자, 우리 kemeja 셔츠였죠? 셔츠인데 어떤 셔츠를 찾고 있대요? 지금 바틱을 찾고 있대요. 셔, 바틱 셔츠인데 여러분 바틱 아시나요? 바틱은 인도네시아 전통 의상인데 우리 무늬로 대, 다양하게 옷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바틱 셔츠를 찾고 있네요. 근데 어떤 색깔 바틱 셔츠를 찾고, 찾고 있대요? Berwarna coklat. 갈색을 띠는 바틱 셔츠가 있나요? 라고 물어보네요. 그래서 Mas, 가, 갈색 바틱 셔츠가 있나요? 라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종업원이 Ada Bu, ini dia 라고 대답을 했어요. 자, 여기 ada는 있대요. 어, 다행히 있나 봐요. 자, Bu는 우리 아까 앞에서 본 ibu 기억하시죠? Ibu의 줄임말이라서 같은 뜻으로 부인이라는 뜻입니다. 부인 혹은 여자를 존칭할 때 쓰는 호칭이라고 했죠. 그래서 ada Bu, 아, 있어요. Ini dia, 여기 있습니다. 다행히 옷이 있었나 봐요. 자, 그리고 보니까 윤주가 오, ini bagus, 마음에 들었나 봐요. Ini bagus, 이거 좋네요. 마음에 들었어요. Berapa harganya? Berapa harganya? 얼마예요? 자, 얼마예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ini dua ratus dolar. Ini dua ratus dolar. 자, 여기서 dolar는 달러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백 달러입니다 라고 하네요. 그랬더니 윤주가 아, wah, mahal sekali.
와, 너무 비싸네요 라고 하네요. 자, 우리 여기 mahal sekali에서 이 sekali 매우 중요하다라고 했죠. 왜 중요하냐? 형용사 뒤에 위치하기 때문에 형용사를 뒤에서 앞으로 꾸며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mahal sekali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자, 그리고 boleh kurang sedikit 무슨 표현이었죠? 좀 깎아주실 수 있어요? 라는 표현이었죠. 근데 boleh kurang sedikit 말고 우리 또 하나 배운 문장 있어요. 뭐였죠? Tidak bisa kurang, 더 깎아주실 수 없어요? 라는 두 가지 표현이에요. Boleh kurang sedikit 아니면 tidak bisa kurang, 이렇게 두 가지 표현이 있어요. 윤주가 너무 비싸서 좀 깎아주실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자, 그랬더니 이 종업원이 되게 착하시네요. 바로 baik, seratus tujuh puluh saja 라고 하시는데 baik, 좋습니다. seratus tujuh puluh saja, 백칠십만 주세요. 여기서 saja는 오직 혹은 뭐뭐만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eratus tujuh puluh saja 라고 하면은 백칠십만 주세요 라고 대답이 되겠죠. 와, 윤주가 가격을 깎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terima kasih, 우리 terima kasih 감사하다는 표현이었죠. 그래서 감사합니다, terima kasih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자, 우리 대화문 이렇게 하나하나씩 해석해 봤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확인하기 한번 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확인하기. 다음 질문에 알맞은 답을 인도네시아어로 쓰세요. 자, 첫 번째 문장 볼까요? 윤주 ingin membeli apa? 자, 보니까 윤주 ingin membeli, membeli는 사다라는 뜻이고 ingin membeli면 사고 싶다라는 뜻이 되겠죠. Membeli apa가 붙었어요. 그러면 윤주는 무엇을 사고 싶어 합니까? 무엇을 사고 싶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아까 윤주 뭐 사고 싶어 했어요? 우리 셔츠인데 바틱 셔츠, 갈색깔 바틱 셔츠를 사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답은 윤주 ingin membeli kemeja batik berwarna coklat. 자, 하나하나 볼까요? 윤주 ingin membeli, 윤주는 사고 싶어요. 뭘 사고 싶어요? Kemeja batik, 바틱 셔츠인데 어떤 바틱 셔츠? Berwarna coklat, 갈색깔을 띠는 바틱 셔츠를 사고 싶어요 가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장 볼까요? 윤주 bayar berapa? 윤주 bayar는 지불하다, berapa 얼마. 그래서 윤주는 얼마를 지불했습니까? 라고 물어봐요. 자, 여러분 처음에 가격이 이백 달러였던 거 기억하시죠? 근데 윤주가 얼마까지 깎았죠? 백칠십까지 깎았습니다. 그래서 답은 윤주 bayar seratus tujuh puluh dolar.
윤주는 지불했습니다. 얼마를? 백칠십 달러를. 자, 이렇게 오늘 대화문까지 마지막으로 우리 다 봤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는 삼 주차인데요. 우리 삼 주차에서도 아주 다양하고 재밌는 인도네시아 표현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기대해 주시고 우리 그럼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Dadah!